야, 정말 힘들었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자, 다시 이 상황까지 왔어요. 혼조씨를 태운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와, 내 밑에 것 골랐다가 피 봤어, 피 봤어.
それじゃあ、本庄さんが乗ってよ。
그럼 혼조씨가 타도록 해.
え？
에?
何言ってるのよ。
무슨 말 하는 거야?
あなたを置いていけるわけないじゃない。
널 두고 내가 갈 리가 없잖아. 미안해, 혼조씨. 이런 나를 용서해줘. 저렇게 마음씨가 고운 사람이라니.
それじゃあ、私たちも行きましょうか。
그럼 우리들도 이제 가볼까? 하지만 혼조씨는 기억하지 못할 겁니다. 아까 전에 내가 했던 행동을. 내가 이자나미로 되돌렸기 때문이지. 참, 이제 어디야? 아마 이쪽일 거라고 사료됩니다. 뭔가 먹을 게 있나 없나 굉장히 잘 살펴봐야 돼. 오호, 예, 예. 오, 좆될 뻔했습니다. 아하. 아, 이런 실수를. 아니, 웬 김두한 모자가? 지금까지 세이브를 하시겠습니까? 안 해. 자, 밑을 잘 쳐다봐라는 안전한 곳이야. 안 입어, 안 입어. 아, 젠장 설마 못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니지. 뒤에 아이템이 여기 있군. 역시 뭔가 있을 것 같은 징조를 느끼고 있었어. 하이자이야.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녀석이 여기 놀러 온 줄 아나. 자, 여기도 아이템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 아까 전에 봤기 때문이지. 아니, 잠깐만. 저쪽에도 아이템이 있는데. 오, 이 아이템은? 아이, 병신 같대. 하자. 뭐야 이거. 방금 이거 점프, 점프했다고 지금 피가 깎인 거야. 다리가 굉장히 허술하다.
예, 나침반. 자, 이제 먹을 건 다 먹었죠? 아니, 잠깐만. 혼조씨, 혼조씨, 거기 기다리세요. 여기로 올 필요가 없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기어이 오는구만. 아니, 이것은 슈퍼히어로. 존나 멋있다. 좋아, 당분간 이 코스튬으로 가겠습니다. 오, 학교 도착. 드디어 피난소에 도착했습니다.
ここが避難所？
여기가 피난소?
さっき無事だったのね。まだ島にいたんだ。
사키 무사했었구나. 아직 섬에 있었구나. 누구냐?
人手が足りないの。
간호사입니다.
あなたも手伝って。
어, 일손이 부족해. 너도 도와줘. 아, 그래. 그 여주인공이 예전에 간호사였다고 했죠?
ねえ、そこの君。
네, 거기 너. 아니, 이쁘다.
週刊報道の記者で本田良子っていうものだけど、ちょっ と話いいかな。
주간 보도의 기자 혼다 료코라고 하는데 잠깐 이야기 괜찮을까?
君どこから来たの？
너 어디서 왔니?
よかったらここまでの災害の状況を教えてくれない？
에, 괜찮다면 지금까지의 재해 상황을 가르쳐주지 않을래?
なるほど、火 災旋風ね。
내가 왜 그런 걸 가르쳐줘야 돼? 어? 뭐 이미 가르쳐준 거야?
参考 になったわ。
나루호도 화재 선풍 말이군. 참고가 되었어.
どうやら西地区の方が町の崩壊が進んでるみたい。
아무래도 서부지역 방향 쪽이 거리의 붕괴가 진행되고 있는 모양이네.
ありがとう。お礼にこの地震について聞きたいことがあれば教えてあげるわ よ。
고마워. 답례로 이 지진에 대해서 듣고 싶은 게 있다면 나도 뭔가 가르쳐줄게. 어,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지진의 피해는 어느 정도입니까?
この地震の被害はどんな状況なんですか？
음, 외웠어.
最も被害が大きいのはセントラルアイランド ね。
제일 피해가 큰 곳이 여기 센트럴 아일랜드야.
特に西地区の沿岸部は徐々に海 に沈んでいるらしいわ。
특히 에, 서부 지역에 서부 지역의 뭐뭐뭐는 에, 바다에 가라앉은 모양이야.
島から出ようと思っても橋や海 底トンネルが壊れてるからヘリか船でない と出られない。
섬에서 나가려고 해도 다리나 해저 터널이 그 부서져서 헬기나 배로 나갈 수가 없어. 자, 구조 활동의 상황에 대해서.
救助活動の状況はどうなってるんですか？
구조 활동의 상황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昨日はこの避難所にも救助ヘリが来ていたらしいけど、
어, 어제는 이 피난소에도 구조 헬기가 와줬지만 오늘은 아직 오지 않았어.
このところ来ていないわ。もうこんな時間だし、今日はもう来ないかもね。
벌써 이런 시간이고 말이지. 오늘은 더 이상 오지 않을지도 몰라.
政府の対応も後手に回ってるみたい。
피난소의 상황에 대해서.
避難所の状況はどうなってるんですか？
피난소의 상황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見ての通り、怪我 人が多いわ。
보는 대로 환자가 너무 많아.
医者や看護師が足りなくて困ってるのね。
의사나 간호사가 부족해서 곤란해하고 있어.
食料と水もそろそろ底をつきそうだわ。
식량과 물도 슬슬 부족해질 거야.
それに仮設トイレが足りなくて大変なのよ。
에, 거기다가 화장실이 부족해서 큰일이야. <laughs> 화장실이?
救助ヘリが向かってるという情報もないし、困ったわね。
구조 헬기가 온다는 정보도 없고 정말 곤란해. 어... 혼조 씨의 실생활에 대해서. 아니, 이것은 이 사람의 생활을 묻는 건가? 개인 프라이버시를.
本田さんの私生活について聞いてもいいですか？
좋았어. 혼다, 혼다 씨의 실생활에 대해서 물어봐도 괜찮습니까?
ダメ。
안 돼.
君にはまだ早いわよ。
너에겐 아직 일러. 젠장할. <laughs> 질문을 그만둔다.
もう聞きたいことはないのね。
이제 더 이상 물을, 물을 건 없는 거지?
それ に しても森田グループの取材に来たらこんなことにな る。
에, 그건 그렇고 모리타 그룹에 취재하러 왔다가 이런 일을 당하다니.
参っちゃっ た。この島の開発を独占 して行ってきた森田グループと葉月建 設、その真実に迫るって企画だったんだけど、
이 섬의 개발에 독점했던 모리타 그룹의, 아, 모리타 그룹과 하즈키 건설. 그 진실에 다가갈 계획이었는데 모리타의 죽음을 말한다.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기사니까, 아, 기자니까, 기사래. <laughs> 기자니까 말하도록 합시다.
実は森田さんは。
사실 모리타 씨는,
その話は本当なのね。
자, 설명을 전부 해줍니다. 그 이야기 정말이겠지?
こうしちゃいられないわ。
그렇다면 이렇게 있을 순 없어.
それじゃ私これで。
그럼 난 이만. 잠깐만, 정보를 가르쳐줬는데 나한테 뭐 아무것도 없는 건가? 아이템을 준다던가, 그리고 아이템을 준다던가, 그리고 아이템을 준다던가. 먹을 게 아주 널려 있습니다. 전부 주워 먹어. 떼꾸두. 아니, 이것은 내가 바로 골키퍼다. 슈퍼히어로 골키퍼. 아니, 이건 뭐야. 레인코트, 미신. 비올 때 입는 코트입니다. 없고 입지마. 주스.
아니, 이 사람들이 주스를 왜 이렇게 버려놨지? 먹을 게 아까운 줄 모르고 있어. 아니, 지금 피난 상황에서 이렇게 아이템을 다 떨, 떨구고 있어도 괜찮은 건가? 초콜릿. 야, 먹을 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뭐냐 이건? 미친 화석 콤파스. 화석 나침반이야. 이 이상 들 수가 없다. 제, 제기랄. 와, 저 오빠, 오빠. 굉장히 많다. 잠깐만, 저기도 하나 있어. 그렇지, 화석보다는 이게 더 낫습니다. 화석은 왠지 좀 분위기가 안 좋아.
ごめんね、サキ。疲れてるのに来てもらって。
미안해, 사키.
ここはもう いいから休んでいて。
곤란한 상황에 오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됐으니까 쉬도록 해.
ごめんなさい。
미안해.
あ、そうだ。 院長先生のこと知ってる？
아, 그래. 원장 선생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
病 院から避難しようとしないのよ。
병원에서 피난하려고 하시질 않아.
え？
예?
無事だといいんだけど。
무사하면 좋을 텐데.
じゃあ、またね。
그럼 또 봐. 아니, 원장 선생님이 피난을 안 하고 있답니다. 병원 안에서. 이봐.